AI 붐의 한가운데 정말 뜨거운 기업인데 투자자들한테는 이게 참 어려운 숙제 같은 회사예요. 오늘 우리가 파헤쳐 볼 곳 바로 아스테라 랩스입니다.
그래서 아스테라 랩스, 이게 정말 번영으로 가는 로켓일까요? 아니면 곧 추락할 유성일까요? 이 질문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같이 한번 답을 찾아가 보죠.
자, 먼저 이 숫자부터 한번 보시죠. 플러스 242%. 이게 2024 회계연도 매출 성장률인데, 와, 정말 어마어마하죠. 이 회사가 얼마나 폭발적으로 크고 있는지 그냥 딱 보여주는 숫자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동시에 주가 수익 비율, 그러니까 PER을 보면 160이 훌쩍 넘어요. 성장은 엄청난데 주가도 하늘 높은 줄 모른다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투자자들의 머리가 복잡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수수께끼를 한번 제대로 풀어볼까요? 도대체 아스테라랩스가 어떤 회사길래 이런 평가를 받는지, 시장에서의 위치는 어떤지 기본부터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2017년 캘리포니아 산호세에서 시작했고요. 하는 일은 AI랑 클라우드 인프라의 핵심, 정말 없어서는 안 될 그런 기술을 만드는 거예요. 2024년 3월에 나스닥에 상장했고 주요 고객들은 이름만 대면 다 아는 세계에서 제일 큰 클라우드 기업들입니다.
아니, 근데 왜 그렇게 큰 회사들이 이 아스테라라는 곳에 목을 맬까요? 그건 바로 아스테라가 AI 시대의 아주 근본적인 그리고 아주 골치 아픈 문제를 해결해주기 때문입니다.
AI 데이터 센터를 거대한 데이터 고속도로라고 생각해 보세요. 차들이 쌩쌩 달려야 하는데 갑자기 길이 꽉 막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데이터 병목 현상이라는 교통체증입니다. 이렇게 되면 AI 성능이 뚝 떨어지겠죠? 아스테라가 바로 이 교통경찰 역할을 하는 겁니다.
아스테라의 해결책이 진짜 강력한 이유는요. 그냥 부품 하나 툭 던져주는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보세요. 에리스가 데이터 전송 속도를 뻥 뚫어주고 스코피오랑 리오가 시스템 규모를 쫙 늘려주고 이 모든 걸 코스모스라는 소프트웨어가 착착 지휘하는 거죠. 데이터 고속도로의 교통 시스템 전체를 설계해주는 거예요. 하나의 완벽한 패키지인 셈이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바로 이 기술 덕분에 수천 개나 되는 GPU를 마치 한 몸처럼 연결해서 어마어마하게 큰 AI 모델을 훈련시킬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AI 생태계에서 아스테라가 얼마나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지 딱 감이 오시죠?
자, 여기까지 들으면 정말 장밋빛 미래만 보이죠? 하지만 동전에는 양면이 있는 법입니다.
이제부터는 이 눈부신 성장 뒤에 가려진 그림자, 그러니까 위험 요소들을 하나씩 따져보겠습니다.
이 그래프 하나면 사실 설명이 끝납니다. 아스테라의 주가 매출 비율이 23.24배, 그런데 업계 평균은 7.42배예요. 거의 3배가 넘죠. 한마디로 시장의 기대감이 어마어마한 프리미엄으로 붙어 있다는 뜻입니다.
그럼 왜 이렇게까지 걱정을 하느냐? 일단 valuation이 너무 비싸다는 거, 그리고 경쟁 상대가 마블이나 브로드컴 같은 공룡 기업들이에요. 또 고객사가 몇몇 hyperscaler에 너무 집중돼 있다는 위험도 있고요. 무엇보다 이 모든 기대감에도 불구하고 아직 회계상으로는 적자라는 게 냉정한 현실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이게 가장 큰 위협일 수 있습니다. 골드만삭스 같은 전문가들이 뭐라고 하냐면 2026년 말이 되면 데이터 센터 시장이 꽉 차서 그때부턴 피 튀기는 가격 전쟁이 시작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은 좋지만 곧 공급 과잉의 시대가 올 수도 있다는 경고죠.
자, 그럼 이제 정말 진실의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이 눈에 불을 켜고 지켜보는 거. 앞으로 아스테라의 운명을 가를 이벤트는 과연 뭘까요?
모든 시선이 바로 이날에 쏠려 있습니다. 2026년 2월 10일, 이날 발표될 2025년 4분기 실적이요. 여기서 아스테라의 성장이 진짜인지 아니면 거품이었는지, 그 비싼 몸값을 정당화할 수 있을지 판가름이 날 겁니다. 차트를 봐도 머리가 아파요. 장기적인 추세는 사라고 말하는 것 같은데 단기 지표들을 보면 사라, 팔아라, 가만히 있어라, 신호가 막 뒤죽박죽 섞여 있어요. 시장도 지금 얼마나 헷갈려 하는지 그대로 보여주는 거죠.
상장 이후의 길도 정말 격렬했죠. 36달러에 시작해서 2025년 3분기엔 드디어 첫 흑자를 기록하는 감격적인 순간도 있었고요. 그리고 2026년 1월엔 주가가 182달러 근처까지 가는 그런 엄청난 기대감 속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복잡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는 투자 기간별로, 그러니까 단기, 중기, 장기로 나눠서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지 한번 전략을 짜보겠습니다.
먼저 한두 달 짧게 보시는 분들, 일단은 조심 또 조심입니다. 실적 발표 앞두고 주가가 엄청나게 흔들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섣불리 움직이기보다는 지금 포지션을 지키면서 상황을 지켜보는 게 나아요. 굳이 사야겠다 싶으면 155에서 160달러 선에서 지지되는지 보고 아주 조금만 들어가 보는 걸 고려해 볼 수 있겠죠.
자, 이번엔 6개월에서 1년 정도 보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주가가 떨어질 때마다 산다, 즉 buy the dip 전략이 괜찮을 수 있습니다.
150에서 160달러 구간을 핵심 매수 구간으로 보고요. 이때 중요한 건 회사가 돈은 잘 벌고 있는지, 펀더멘털은 튼튼한지 꼭 확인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애널리스트들이 보는 목표가 180에서 206달러 선을 노려보는 거죠.
마지막으로 1년 이상 길게 보시는 분들, AI 시대는 이제 시작이라고 믿는 분들이라면 꾸준히 원칙을 갖고 주식을 모아가는 전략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다만 이때는 그냥 묻어두는 게 아니라 두 눈 부릅뜨고 지켜봐야 합니다. 아스테라가 계속해서 혁신적인 기술을 내놓는지, 그리고 특정 고객에 대한 의존도를 줄여나가는지 이걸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결국 아스테라 랩스는 AI 혁명이란 게 얼마나 엄청난 기회인지, 동시에 또 얼마나 아찔한 위험을 품고 있는지 그 두 얼굴을 모두 보여주는 정말 수수께끼 같은 주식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모든 증거들을 놓고 봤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스테라 랩스는 지금 막 힘을 모아 하늘로 쏘아 올려질 로켓일까요? 아니면 거대한 충돌을 앞두고 있는 유성일까요? 이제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